안녕하세요, 본이입니다. 오늘은 어떤 유튜브에도 없었던 부시 플레이 강의를 해드릴 건데요. 요거는 제가 보기엔 실전에서 좀 더 알려드려야 되는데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은 부시에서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. 일단 브롤스타즈에서는 부시가 굉장히 중요해요. 속도 기어가 이제 기본적으로 다 깔고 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속도 버프 이용해주면서 운영해주면 되거든요. 보통 부시 견제를 할 때 심리가 이렇게 부시 중앙 쪽 많이 견제하잖아요. 효율적으로 넓은 범위를 견제하려고 그런 심리를 역이용해서 이런 구석 쪽에 위치를 해주는 거예요. 상대가 견제를 안 할 만한 곳에 자리를 잡아준다는 거겠죠. 그러면 이제 상대가 이렇게 견제를 했을 때 나는 여기에 있어서 안 맞으니까 그때 이제 상대한테 부시 끝에 부분을 타고 다가가서 암살을 해주는 겁니다. 난 이러려면 내가 왼쪽을 가주자. 아, 이거 왼쪽을 아, 양보를 안 하네. 그러면은 일단 적당히, 아, 하필 또 엠지야? 괜찮아. 부시 운영 이렇게 타고 들어가서 상대가 방심했을 틈에 들어가 주는 거거든요. 이렇게 보통 피타임을 하느라 제가 빠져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그런 심리를 역이용해서 상대가 피타임에서 부시를 안, 견, 부시 견제를 안 할 때 제가 들어가 주는 겁니다. 그냥 부시 플레이의 핵심은 상대의 심리를 계속 역이용해 주는 거예요. 여기 빠질 줄 알겠죠? 그럼 이렇게 정타 다 맞아주고 일단 괜찮아요. 방금도 충분히 잘했으면 킬각까지 내보낼 수 있었는데 궁이 생겼으니까 오히려 이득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시로 빠른 합류 가줍니다. 이렇게 저희가 금방 이기고 있는 상황에는 라인 안 지키고 가서 좀 이득 봐주면 돼요. 나이스 컷. <coughs> 이러면은 바로 깔끔하게 승리. 이제 제가 들어가서 잡아줍니다. 끝. 가지고 사이드로 무조건 그냥 쭉 올려요. 라인전 할 필요가 없어. 이렇게 들켰다 싶으면은 좀 피 채워준 다음에 천천히. 이러면은 상대 당황하면서 죽죠. 그림자를 처리해야 되는데 나는 옆에서 올라오고 있어. 그러니까 어그로가 끌릴 거를 좀 이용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나쁘지 않았죠? 바로 궁 써주고 이러면 산, 상대 제 운영에 말려 들어가서 미치는 거예요, 계속. 어, 이거 질 게 아닌데 왜 자꾸 지지 하면서 답답하겠죠? 이렇게 들어가 준 다음에 당황시키는 플레이 계속해서 기습 가주는 겁니다. 부시의 빠른 속도를 이용해서 정신없게 계속 플레이 해주는 거예요, 상대한테. 이런 식으로 피타임 할 시간을 이제 상대가 딸피니까 안 들어오겠지? 당연히 이런 생각을 가지고 부시 체크를 조금 대충대충 할 거예요. 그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 저는 상대로 들어가면서 피도 채우고 이제 동선도 최대한 절약할 수 있는 거죠. 어이구 이거 아 이거 잠깐 말하다가 못 봤다 지뢰를. 굳이 페이크, 페이크도 페이크인데 그걸 떠나서 그냥 이동하려고 타도 돼. 여기 들어가가지고 요렇게 근접해서 센 거는 굳이 먼 거리에서 안, 요런 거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바로 잡죠. 걱정해야 되겠는데 이러면. <coughs> 내가 마무리 도와줘야지. 여기서 최대한 잼 시간 벌어주고 나올 때까지 갑니다. 오케이, 나이스죠? 이겼다. 앞에서 어그로 최대한 끌어줘요. 끝! 여기서 바로 부시 타고 올라가준 다음에 낭비할 시간이 없어. 그냥 구석으로 쭉 가. 어? 속도기 안 들었나 본데 나? 이러면 살짝 곤란해요. 그래서 속도기 없어도 된다는 거. 여기 있으면 모르죠? 그냥 부시 견제할 생각을 안 하잖아요. 바로 옆에는. 내 옆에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하겠어. 여기서 오히려 장-, 당연히 빠져야 될 거를 그냥 위에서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. 요거는 조금 실수가 있었다. 안 빠졌지. 그러니까 고수들 만나면은 그냥 없, 있을 것 같은데 쏘지 말고 없을 것 같은데 쏘세요. 그러면 무조건 맞아요. 여기 들어간 다음에 이렇게. 아니 누가 누가 자기가 무적인데 들어왔을 들어와 있겠냐고. 자기는 무적이어서 어차피 못 이기는데 거기 들어가 있는 사람이 어딨어. 그게 바로 나야. 가중 컷. 모티스의 못 오게 앞에서 막아줍니다. 빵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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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대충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저렇게 퍼지는 공격이 있을 때는 약간 원거리 공격 하다가 이제 잠깐 상대 자리 잡을 때쯤에 붙어주는 겁니다. 이렇게. 이러면 바로 들어가서 잡았죠? 이게 통한다니까. 이게 왜 어떻게 통했냐면은 원거리에서 하다가 상대가 자리 잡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. 그 시간에 이제 바로 틈 주지 말고 들어가 주는 겁니다. 사이드로. 여기서 한 번 더 자리 잡아주고 틱 저거 맞아? 일단 구원. 아니 티가 뭐 하는 거야? 아니 잠깐만, 이건 왜, 왜 눌려? 하하, 좀 심각한데 틱이? 가젯은 거기서 빼면은 친구야 미치겠네. 게일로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. 게일도 이렇게 들어가주고 여기서 자리 잡아줍니다. 일단 때릴 수 있는 건 때려줘. 여기 있으면 절대 때릴 생각 안 하죠. 무조건 먼, 면적 넓은 데서 이득 보려고 해. 어떤 사람이 비효율적으로 구석 때리면서 한 칸 한 칸 부시 체크하겠어요. 그래서 밀쳐준 다음에 빵빵빵 딸피죠 바로. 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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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빠져. 와, 이게 다? 괜찮아요, 괜찮아. 여기로 가준 다음에 바로 밀치기. 바로 이렇게 들어오겠죠? 심리 딱 봐도 하나 이제 잼 먹으러. 그치? 딱 보여. 브롤은 뻔한 심리하면 안 돼요. 구석 가가지고 빵빵 빵 빵. 오케이. 이러면 궁 쓸 시간 없어요. 한번 날아가가지고 바로 당황해서 써야 되는데 바로 밀쳐지기 당하고 이렇게 잡아주고 막아줘, 막아줘, 막아줘.